왔어? 히칸TV 구독 부탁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칸TV의 하림입니다. 오늘은 카페 이벤트 당첨자 추첨을 위해서 특별히 너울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테트라 메신저 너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NS 공유 이벤트와 나의 히어로 1pick 이벤트의 당첨자를 뽑을 건데요. 저희가 이렇게 준비해왔습니다.
나름 엄청 힘들었어요.
<laughs> 정말 모든 것이 수제작으로.
<laughs> 우선은 그러면 SNS 공유 이벤트 먼저 뽑을 건데요. 1만원권 5분 먼저 뽑도록 할게요. 근데 저희가 번갈아 가면서 뽑을 거니까 너울님 뽑으시고 저한테 주셔야 제가 이제 여기에 놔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확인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 저에게 주도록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 먼저 뽑도록 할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옆방의 사채씨님, 으흠님. <laughs>
<laughs> 닉네임 귀여우신데요. <laughs> 그럼 이번엔 구글 기프트 카드 5만원권 당첨하겠습니다. 저 먼저 뽑을게요.
이렇게 총 당첨되신 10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저의 사전 예약 게시글 정성스럽게 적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식 카페 공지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그럼 다음은 나의 히어로 1pick 이벤트 당첨자를 뽑을 건데요. 그럼 우선 추첨함을 바꿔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세요. 기다리겠습니다.
짜잔! 추첨함을 바꿔왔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좀 힘들긴 했는데 <laughs> 그래도 되게 뿌듯했어요.
맞아요, 정말.
<laughs> 그러면은 구글 기프트 카드 5,000원권 20명 먼저 빠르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뽑을게요, 너울님!
예! 고고고고고고고!
<laughs> 대구 불꽃닉스님.
야, 닉네임 멋있습니다.
<laughs>
땡, 7,
8, 9, 10분, 10분, 10명 더.
예. 아, 이런, 겹쳐져 있었어요.
이랑.
이런, 저는 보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laughs>
잡혀져 있었거든요.
아라한님 10명인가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네.
10분.
이렇게 20명 모두 추첨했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구글 기프트 카드 5만원권 추첨 가겠습니다. 하림님 먼저 뽑아주실래요?
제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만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류드님.
오!
5분. 5만원권 5분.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대망의 50만원 한 분 뽑아야 되는데요. 되게 긴장된다, 이거. 지금 이거 제 손에 달린 거죠?
그렇죠. 하림 씨가 뽑을 겁니다.
되게 긴장되네요. 잘해줘, 하림아. <laughs> 과연 하림이의 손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희 드럼도 살아있어요. 추첨자 발표할 때.
<laughs> 긴장, 긴장. 자, 그러면 골랐습니다. <laughs> 여기서 펼치도록 할게요.
지난 며칠간이었죠? 저 일주일 준비했죠?
<laughs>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AVER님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여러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카페에서 공지 확인 부탁드릴게요. 네, 추첨은 여기까지였는데요. 곧 있을 1월 말 업데이트 때 여러분들이 기대하셨던 부분과 불편하셨던 부분 업데이트 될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 공식 카페에서 전설 공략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여러분의 공략 많이 많이 보여주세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